언니, 왜 불러? 나 엄마, 아니, 엄마 언제 와? 엄마 새벽에 온다니까. 동생도 기다리는데. 아, 엄마 언제 오지? 안 와. <laughs> 왜 웃는데? 웃기잖아. 엄마 나갔는데 너네들이 찾으니까. 어, 엄마 나갔다고? 응, 나갔는데? 왜? 아니, 엄마는 아까 전에 나한테 말했는데 마트 간다고 안 나간다고 했는데. 혹시 그럼 에이, 아니겠지. 자꾸 자꾸 발걸음 소리가 나. 에이, 아니야. 무슨 발걸음 소리야. 언니 말이 맞아. 우리 엄마는 마트 간다고 해서 안 나간다고 했어. 코로나 때문에. 맞아. 우리 동생이 말이 맞아. 어, 아닌데. 이상. 엄마가? 얘들아. 먹어라. 뭐 먹었니? 아, 아니야. 자꾸자꾸 입을 오물오물거리는 건 먹은다는 뜻인데. 네, 맞아요. 언니 뭐 안 먹어요. 언니 뭐 먹어? 안 먹어.
이놈이.